안녕하세요. 2021년 5월 27일 목요일입니다. 5월달도 이제 서서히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27일이니까 28, 29, 30, 31일 5월달도 이제 4일이 남았네요. 좋은 계절인데 계절의 여왕 5월달도 이제 서서히 우리 곁을 떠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5월은 제가 좋아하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또 5월과 함께 10월달도 제가 좋아합니다. 저는 더운 것을 싫어하다 보니 한여름에 후덥지근하고 땀이 나고 하는 것이 아주 싫고 또 모기가 덤비는 것이 싫고 그래서 5월, 10월 요 무렵이 참 좋습니다. 5월에는 꽃이 만발해서 좋고 10월에는 모든 것들이 다 결실하니까 좋은 계절이기도 합니다. 아쉽네요. 이제 이런 좋은 5월이 서서히 이제 저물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붙잡아둘 수도 없잖아요. 시간이 가고 날짜가 지나며 세월이 흐르는 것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일이죠. 그대로 받아들이고 긍정하고 또 거기에 적응해서 사는 것이 지혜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3편 3절과 4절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저를 이기었다 할까 하오며 내가 요동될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아멘. 다윗의 시인데요. 다윗은 여기서 두렵건대 두렵건대 두 번을 반복합니다. 다윗의 두려움이 뭐였을까요? 하나는 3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두렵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망의 잠을 자게 될까봐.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십시오. 응답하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내 눈을 밝혀주십시오. 그래서 사망의 잠을 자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겁니다. 영적인 기도지요. 그죠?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이렇게 응답해 주시고 저렇게 응답해 주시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소망대로 하나님 다 채워주시고 저 세상 사람들 그냥 단칼에 다 날려버리게 해주시고 이런 인간적인 기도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다윗은 내 눈을 밝히십시오. 눈을 뜨기 위해서, 눈이 어두워지지 않고 눈이 밝아지기를 위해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입니다. 왜 다윗이 눈을 뜨기를 원했냐면, 눈이 밝아지기를 원했냐면 사망의 잠을 자지 않기 위해서, 사망으로 잠들지 않기 위해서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눈을 뜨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눈을 뜨는 것입니다. 성경에 대해서 눈을 뜨는 것입니다. 교회에 대해서 눈을 뜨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말이고 신앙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진짜 신앙인은 영의 눈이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을 볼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봐야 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다윗은 눈을 밝혀달라 그 기도를 합니다. 이유는 자기의 목적 달성이나 소원 성취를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사망의 잠을 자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요청을 했고, 또 한 가지는 4절에 보면 두렵건대가 나오는데 다윗이 무엇을 두려워했느냐 하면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저를 이기었다 할까 하며, 원수들이 야 우리가 다윗을 이겼다 이렇게 말할까 봐, 또 내가 요동될 때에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해서 그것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연약해지고 내가 흔들리고 내가 나약해짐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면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명예를 훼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으니 하나님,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시고 내가 요동치지 아니하도록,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굳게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이것이 다윗의 기도였고 생각이었습니다. 이 기도를 보면 다윗의 기도 속에 어디에 땅의 것을 구하는 게 있습니까? 세상적인 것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요청했습니까? 명예를 달라고, 돈을 달라고, 부동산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흔들리거나 내가 연약해지거나 내가 사망의 깊은 잠에 취해버리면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질까 봐서 하나님, 그게 두려우니 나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나로 하여금 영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나로 하여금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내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지켜주시어서 원수들이 나를 조롱하지 못하고 원수들이 하나님을 비웃지 못하도록 해주십시오. 이러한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요즘 기도의 내용에 무엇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한번 진단해보고 점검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목적을 구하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볼 시점이 됐다고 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